고사성어 제이십팔 화 이심전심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말로 설명되지 않는 순간이 있다. 표정, 눈빛, 행동 하나만으로도 상대의 마음을 읽어버리는 순간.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마음이 먼저 움직이고 말보다 진심이 훨씬 빠르게 전달될 때 우리는 그 경험을 이심전심이라고 부른다. 이 고사성어는 불교 선종에서 시작되었다. 스승이 제자에게 연꽃 하나를 들어보였고 모든 제자가 그 의미를 알지 못했지만 오직 한 제자만 그 뜻을 깨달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말 한마디 없는 그 순간 스승의 마음과 진리가 제자의 마음으로 전달된 것이다. 현대 사회는 말이 넘친다. 수많은 메시지, 정보, 에스엔에스 속 표현들. 말은 늘어나는데 정작 마음은 점점 사라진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말보다 진심을 더 갈망하게 된다. 이심전심은 그런 시대일수록 더욱 필요한 지혜다. 진심은 말보다 깊고 행동은 설명보다 강하고 마음은 논리보다 빠르게 전해진다. 투자시장도 이심전심의 세계다. 차트 뒤에는 사람들의 심리가 움직이고 상승과 하락의 파도 뒤에는 공포와 탐욕이 서로 전염되며 퍼진다. 시장의 흐름은 결국 마음에서 마음으로 연결된 거대한 에너지다. 투자자는 그 심리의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는 데이터의 해석을 넘어 집단 심리를 체감하고 직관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이다. 탈무드 역시 마음의 언어를 중요하게 여긴다. 말하지 않고도 진실을 깨닫는 것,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것, 이것이 지혜의 가장 깊은 형태라고 말한다. 진심은 설명이 필요 없다. 진심이 아니라면 설명이 아무리 길어도 소용없다. 이심전심은 결국 이렇게 말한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설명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성이다. 상대의 귀가 아니라 마음을 향해 전하는 것이 진짜 소통이다.